자, 신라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프로입니다. 자, 현재 신라젠이 주가는 전일의 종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자, 하락했다라고 나오는데 사실 변동성은 이 정도가 아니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윗꼬리까지 포함을 했을 때 오늘 장중에 사실상 십사 퍼센트의 급등까지도 잘 만들어냈습니다. 자, 하지만 그 상승을 전부 다 반납을 하면서 오히려 전날의 종가보다도 자, 밑으로 예, 주가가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날에는 자, 많은 개인들의 투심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앞에 있었던 모습이 연달아서 이연상을 만들어줬다라면은 더더군다나 자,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의 불안감이 자, 극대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신라젠이 우리가 차근차근 올라온 상황을 염두에 두고 봤을 때 결과적으로 이 하락으로서 앞에서 매집을 진행했던 큰손 세력들, 자, 엑시트를 감행했을 것이냐, 저라면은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예, 객관적으로 수급이라던가 거래량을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은 얼마든지 더 나올 수 있고요. 이런 하락 구간을 잘 이용할 수 있고 잘 버틸 수 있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이 신라젠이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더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최대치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제의 대응과 오늘의 대응이 좀 확연하게 달라졌다라는 거 영상을 좀 꾸준히 봐오신 분들이 아마 아시겠, 아실 텐데, 자, 일단 상한가 한 번 나왔을 때, 자, 어제 추가적인 상승, 자, 힘들 것이다 라고 예상하신 분들 굉장히 좀 많았지만 저는 라이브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주가가 갭상승으로 어마어마하게 떠 있었기 때문에 이 상승을 자, 유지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말들이 정말 많았어요. 하지만 제가 뭘 보고 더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그러니까 오늘이 아니라 어제 추가적인 상승이 상한가 나오기 전에 왜 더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지, 그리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또 대응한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보면서 이런 상황이 나오면 앞으로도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구나, 아, 전례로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짧습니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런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뭐 기업 가치적인 측면에서 추천해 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자, 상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러한 테마는 사실상 이제 어, 지금처럼 수급으로 움직이는 장이 아니면 올라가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럴 때 많이 올라갑니다. 신라젠뿐만 아니라 뭐 박셀바이오도 마찬가지로 많이 올라왔죠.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상승의 한계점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좀 걱정을 하고 그래서 매수 좀 꺼려지시는 거지만, 단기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더라도 즉각적인 수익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날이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뭐 하면 안 된다? 매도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매도하지 말고 지켜보셔라. 자, 매수를 하던가, 아, 매도를 생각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자, 매도를 하지 말도록 해야 된다. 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실제로 자, 어제 갭상승 엄청나게 뛰었고 주가 내려왔을 당시에 타점 한번 다시 담으면서 우리가 상승치에 대한 수익을 단기적으로도 확실하게 좀 챙길 수 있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오늘은 뭐가 달랐기 때문에 대응이 달라진 걸까요? 자, 요거는 사실 날짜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자, 오늘 오전에 장 시작 전에 이미 주가가 두 번의 상한가에 박혀 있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요것도 한번 짧게 같이 볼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어제는 제가 뭐라고 했어? 예, 어제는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갭 상승이 뜨겠지만 더 올라갈 것이다. 절대로 매도하면 안 된다. 자, 근데 오늘은요, 상황이 좀 달라요. 왜? 자, 앞에서 굉장히 좀 많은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에 대한 돌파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자, 과연 이 돌파에 충분한 수급이 들어와 줄 것인가 생각한다라면은, 자, 저는 당연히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자, 이게, 자, 단기간에 들어오면서 올라간 상승은 뭐예요? 예. 차익 실현 물량으로서 이탈이 나오면서 빠지는 상황 발생할 거라고요. 근데 두 번 연달아 상한가가 있는 상황에서 이 단기적인 조정 흐름이 시장에서 나온다라고 했을 때 많은 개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심이 흔들리면서 자, 매도가 나오는 상황 발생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전에 우리가 먼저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오늘은 장 초반에 올라가는 상승까지 우리가 수익으로 챙기고 빠르게 매도를 해야 되는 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매도 타이밍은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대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 나옵니다. 하지만 그 상승에서 뭐 해야 된다? 자, 매도를 해야 된다. 정확했죠? 자, 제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이 신라젠 같이 단기 수급 쏠림으로써 나오는 이 변동성은요, 자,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또 사실상 많은 분들께서 자, 아직까지 난 수익으로 전환이 멀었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자, 수익으로 전환을 빠르게 가져가기 위한 방법 뭡니까? 우리가 올라가야 될 골든, 그 골든골이 아니죠. <laughs> 자, 결승선을 당겨오면 돼요. 어떤 방식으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어제와 같은 매수 타이밍으로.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 재료가 있죠. 재료 뭡니까? 예, 어제 제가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는데 이 재료는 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재료입니다. 특히 바이오 섹터에서는 기대감이라는 재료가 가장 확실한 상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장, 재료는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자, 장기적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 그런 과정에서 지금 선행매지, 선행매매를 통해서 물량을 확보한 세력들은 앞으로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자, 이러한 변동성을 만들어낼 거라고요. 지금 하락 많은 분들 걱정하시겠지만 바닥 잡으면은 바로 다시 전고점 돌파하는 흐름 나오게 될 거고, 이거는 시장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N자형 파동이 될 건데, 거기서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다시 눌림목을 공략해서 매수를 할 수 있다라면은 뭡니까? 평균 단가 계속해서 낮아지고 여러분들 비싸게 팔고 쌀 때 더 많은 물량을 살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이 결국에는 뭐다? 여러분 확실한 수익을 보장할 수 있는, 보유량을 늘려갈 수 있는 방법인데, 자, 이런 것도 제가 약속드린 대로 타점을 잡기가 여러분들 굉장히 좀 힘드시기 때문에, 자, 힘들다, 못 잡는다 생각하시겠지만, 자, 오늘 또 잡아드렸고 저는 다시 저점에서 타점 나왔을 때 잡아드릴 거예요. 지금 사실 이 재료만 보고는 우리가 정확한 타점을 예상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설명해 드리는 거고, 사실상 지금 현재 재료를 분석해서 이 재료가 얼마의 가치가 있는지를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게 백 배, 천 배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저는 집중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타점 나오게 되면은 바로 전달해 드릴 거예요. 자, 영상 올라오면은 시청을 해주시는 거 분명히 도움 되겠지만 사실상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는 데는 그다지 효율적이지 못할 수 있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 시점과 여러분들 시청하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분들에게 자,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내가 모니터를 못 보고 있다 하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문자를 뭐 비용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편하게 이용하시고 도움되실 때 좋아요와 구독만 부탁을 드리면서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에는 어디서 여러분들이 오늘과 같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했죠, 오늘? 예. 물론 사천칠백 원에 다 파셔야 됩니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지만, 자, 어디서부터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도는 자, 정확하게 큰 그림 미리 설명해드리고 타점 나오게 되면 타점 전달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즉각적인 대응으로서 주가 하락, 지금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이런 거 피할 수 있게 해드린다라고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는 뭡니까? 추가적인 하락에서 우리는 잘 매도했기 때문에 다시 저점에서 매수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디서 해야 되는가, 이런 내용들을 자, 제가 여러분들께 자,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 이게 제 개인 핸드폰 번호고 이 번호를 이용해서 보내드릴 건데, 자, 일단 신라라고 두 글자 문자 지금 바로 남겨놓으시면은 앞으로 나오는 대응, 자, 일회성이 아닙니다. 재료를 봤을 때 결국에는 이 마일스톤이 지급이 되는 일정, 요런 것들이 결국에는 뭡니까? 상승 타이밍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일정에 따른 변동성이 상승으로서 나온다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나오는 이런 변동성을 이용해야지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해지고 수익 전환 이후에 수익 극대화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다. 자, 요런 것들이 일회성이 아니라 정말로 최종적인 매도가 필요한 시점에 갈 때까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전달을 해 드릴 거니까 함께 대응하실 분들은 편하게 남기셔서 신라젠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뭐 드린 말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언급을 해드릴 건데, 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 신라젠에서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가 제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다 모르잖아요. 모르지만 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실 거예요. 내 평단은 이렇게나 위에 있지만 자, 이번 상승이 자, 여기까지 와주는 거 기대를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상황은요, 여러분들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평단을 낮춰야 되고, 아무리 평단 낮춘다라고 하더라도 더 이상 상승이 나오지 않고 내가 아직까지 수익으로 전환되지 않는 시점이라고 하더라도 자, 매도가 필요한 순간에는 자, 분명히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자, 오늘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은 나오겠지만 거기서 분명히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죠. 이런 것들이 최종 매도가 필요한 시점에서도 유연하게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는 상승이 자, 상한가 연달아서 두 번 때리는 거 보셨잖아요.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고 빠르게 올라간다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자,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 상승, 상승만 거듭하는 상황. 여기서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개인들에게 물량 넘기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인정을 하지 않고 결국엔 뭐다? 더 올라갈 거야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자, 매도하지 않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자, 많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분들은 뭡니까? 결국에는 내가 버티고 있으면서 주가 상승을 잘 유지를 해주면서 누군가는 그 물량을 받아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상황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당연히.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이 신라젠, 우리가 일단 수익으로의 전환 그리고 수익의 극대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그래도 정말 매도할 시점에서 제가 매도 타점을 나눠드리게 됐을 때 매도하셔야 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그때만큼은 좀 확실하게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지금부터 좀 잡아나가자. 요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워낙 이런 종목에서 수익을 어, 손실 좀 크신 분들이 수익으로 전환을 만들다 보면은 이성적인 판단이 안 돼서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정말로 이제는 올라갈 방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손실이 계속해서 쌓이는 걸 제가 많이 봐왔기 때문에 노파심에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이러한 관점을 차근차근 왜 올라가는지 사실상 세력들의 의도가 포함이 되어 있는 상승이다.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나간다라면은 저는 여러분들께서 자, 매도하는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 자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익만 쌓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그리고 정확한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위에서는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갈 거니까 함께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